썬보다 멀리 쳐야 될까?
네, 파쓰리에 올라갔을 때 몇 번 쳐 이거를 꼭 물어보거든요.
네. 너 몇 번 쳐? 어. <laughs> 그쵸.
그러면은 이제 써니 뭐 한 칠 번 잡았는데 한 육 번 잡으면 제가 키도 더 큰데 조금 창피하고, 예, 그래서 그걸 이겨내고 싶고, 근데 이제 좀 나이가 들다 보니까 뭐 오 번을 잡더라도 그린에 올라가면 그냥 thank you, 예, 이렇게 바뀌는 거죠.
네. 네. 그쵸. 그렇죠. 그쵸. 안녕하세요, 예스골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피팅에 대해서 또 피팅에 관련돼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피팅하면 중요한 것은 아는데 연상하는 것들이 다른 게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어떤 분들은 피팅이 샤프트가 망가지거나 헤드가 망가졌을 때 수리하는 정도로 보시는 분들이 있고, 두 번째는 내가 이미 사용하고 있는 아이언이나 드라이버가 있는데 거기에 맞는 샤프트, 나에게 맞는 샤프트를 찾아가는 그런 과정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미 있는 채에 새로운 샤프트를 장착하는 것, 그것을 저희가 레트로 피팅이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새로운 채를 구입하고 싶은데 기성적으로 나오는 그러한 기본 샤프트가 아닌 나에게 맞는 샤프트를 찾아서 새로운 채를 구입하게 되는 것, 이것을 또 한 가지의 피팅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사실 이 세 번째 부류의 피팅을 가장 많이 하는데요. 레트로 피팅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으시고 그런 것들을 궁금해 하셔서, 그래서 이 레트로 피팅을 여러분들과 좀 해보려고 하는데 두 부류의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골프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냥 기성품을 사서 막 사용해 봤는데 이제 골프 실력도 늘고 스피드도 늘고 헤드 자체는 너무나도 좋은데 이제 샤프트가 잘 안 맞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오래 골프를 치셨는데 한 번도 이러한 피팅을 통하여서 전문가가 이 채가 나에게 맞는지를 분석해주지 않은 그러한 경험이 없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레트로 피팅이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새 채를 구입하는 것보다는 가격적인 면에서 굉장히 좋겠죠. 샤프트 값만 하시고 또 이렇게 거기에 들어가는 labor만 이제 여러분들이 지불을 하시면 되다 보니까 가격적인 메리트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제 친구가 오늘 왔어요. 제 친구가 왔는데, 여러분 제가 친구 있다 그러면 썬씨만 있는 줄 아는데 썬씨만 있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 같이 사실은 썬씨와 저와 이 친구 데니라는 친구와 같이 저희가 어렸을 때 골프를 많이 하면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데니씨 우리 한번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데니씨, 아, 데니씨가 오늘 여기에서 얘기를 들으시면서 레트로 피팅이 좀 필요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아마 드셨을 텐데 지금 어떤 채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거를 한 육 년, 칠 년 전에 케빈이 같이 맞춰준 채인데, 제가 이제 한 칠 년 정도 지나다 보니까 이제 이십 대 중반에서 이제 삼십 대, 아니죠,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중반으로 <laughs> 네, 오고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이제 좀 힘도 조금 더 세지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거랑 비교했을 때 최근 맞췄던 한 이, 삼 년 전에 맞췄던 드라이버나 우드나 뭐 이런 것들은 제가 좀 편안하게 스윙을 해도 잘 맞는데, 이거는 제가 힘껏 좀 스윙하지 못하고 좀 좀 이렇게 갖다 맞추는 느낌으로 계속, 예, 계속 살고 있거든요.
네. 음. 그렇죠. 음. 네. <laughs> 오늘 나이 속이려고 그러면 안 돼요. 큰일 나요. 네. 음. 음. 그렇죠. 음. 네, 달래서 쳐야 될 것 같은 느낌. 그쵸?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걸 그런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한번 와서 쳤더니 이제 케빈이 보자마자 어, 이거 너무 좀, 어, 약한 것 같다 이제는.
음, 그렇죠.
어, 그래서 이렇게 해보게 됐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여러분들 잘 아시는 채일 거예요. 미즈노 제이피엑스 구백이라는 채입니다. 구백에서 샤프트는 프로젝트 X인데 굉장히 좋은 샤프트예요. 네. 그런데 오 점 오예요.
음.
오 점 오라는 거는 레귤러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데니씨에게는 조금 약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좀 몇 번 쳐보면서 저희가 다른 샤프트들도 한번 try 해보겠습니다.
음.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이제 데니씨가 한번 쳐보려고 할 텐데요.
네.
데니씨 이제 샷이 잘 맞았을 때 구질이 어떻게 나오나요?
네. 조금 드로우성이 조금 있고요.
그렇죠. 네. 어, 드로우.
네.
굉장히 저희 한국 분들이 보면 어, 드로우죠.
<laughs> 네. 네. 아, 아, 아.
드로우.
네, 드로우성.
드로우성. <laughs> 네, 그 그렇죠.
드로우성 샷이 조금 나오고요. 네, 잘 맞았을 때. 네.
데니씨가 어렸을 때부터 저희랑 같이 쳐왔잖아요.
네.
그렇죠? 저와 선 씨와 이렇게 셋이 쳤을 때 랭킹을 먹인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네.
일, 이, 삼 위.
아, 아, 지금 카메라 들고 있어서 <laughs> 사실 선 씨가 항상 좀 잘 쳤던 것 같고, 어, 저랑 케빈이랑 좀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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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네, 아, 예, 제가 위에 이렇게, 예, 좀 차이가 있긴 했죠.
네. <laughs> 그렇죠. <laughs> 아, 그랬나요? 제 생각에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었는데, 아, 많은 분들이 딱 데니씨와 같은 경우가 많아요. 음. 골프를 좀 한때 열심히 쳤다가 안 하다가 또 이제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 딱 지금 데니씨가 그런 상황이잖아요.
음.
음. 예전에 쳤던 채가 나에게 맞는지에 음. 대한 궁금증이 있으실 음. 것 같아서 한번 쳐, 편하게 쳐보시고 저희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Good shot. 잘, 잘 맞았을 때 살짝 드로우성이 드는데 지금 조금 오른쪽에 가는 샷이 나왔어요. 잘 안 맞았다라는 뜻이죠.
네. 네. 근데 자꾸 오른쪽으로 가서 지금 거의 스탠스를 좀 오픈하고 치는데도 조금 제가 힘을 다 못 쓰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네. 네.
어.
힘을 한번 충분히 줘.
써서, 써볼까요? 오케이.
네. 오케이. 지금 충분히, 네, 살짝.
네, 살짝 이런 식으로 좀 드로우성이 살짝.
오, good shot. 좋은데요? 오, 나이스. 지금 칠 번 아이언 백육십 야드 정도를 놓고 쳐보고 있는데 나랑 샤프트가 좀 잘 안 맞는다 라고 했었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음. 네.
첫 번째는 샤프트의 경우 이 뒷땅이나 top ball이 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네. 음.
그쵸? solid하게 안 맞는다라는 거죠.
음.
아니면 두 번째로는 이러한 하프 샷이나 이렇게 좀 팔십 퍼센트 그러한 샷들일수록 더 안 맞아요.
음.
예.
네, 맞아요. 네.
그러한 것들이 이제 조금 증상이 될 수 있어서 제가 데니씨를 봤을 때 지금 처음 두 샷을 충분히 몸을 풀고 쳤을 때 뒷땅이 좀 계속 있으셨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아마 이 부분도 데니씨의 스피드에 비해서 지금 칠 번 아이언으로 팔십칠 마일이 나오셨는데 그거에 비해서 조금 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fitter로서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음, 음.
한 번 더 쳐보실게요. 이번에도 한 편하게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까지의 스피드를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이렇게 잘 맞을 때는 너무 잘 나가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오, 너무 좋은 샷이에요.
네.
지금 숫자적으로 저희가 한번 볼 텐데 클럽 스피드를 봤었을 때 거의 구십 마일이 나오시고 음. 볼 스피드도 백십육 마일이 나와요. 데니 씨는 저희 영상을 얼마나 자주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친구가 음. 하는 거니까 거의 다 보겠죠?
아, 그럼요.
<laughs> 네.
아, 그럼요. 항상 보죠.
네.
네.
클럽 스피드는 데니 씨가 이렇게 스윙하는 스피드고요.
네.
구십 마일.
음.
볼 스피드는 그 스윙의 공에 맞았을 때 공이 전달되는 에너지의 양 아니면 공이 출발하는 속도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이 클럽 스피드가 많이 높아지지 않아요.
음.
네, 많이 높아지지 않습니다. 네. 그러한 것들을 봤었을 때 나에게 잘 맞는 것을 드렸을 때 공 스피드, 볼 스피드는 또 올라갈 수 있어요.
음.
잘 맞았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자, 그러한 부분들이 있고요.
네.
저희가 이따 lie angle을 조금 한번 보게 될 거예요.
음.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십 마일 정도의 스피드가 나오기 때문에 레귤러는 안 된다라는 게 바로 파악이 되죠.
음.
자, 이제 레트로 피팅에 어느 적인 조금 제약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만약에 new 피팅을 하신다, 새로운 피팅을 이제 헤드와 샤프트를 따로 하시면 저희가 이렇게 피팅용으로 헤드와 샤프트를 따로 넣어서 여러 개를 try 해보실 수 있는 그러한 옵션이 있는데 레트로 피팅은 그럴 수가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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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가장 비슷한 헤드와 음. 제 생각에 맞는, 맞을 것 같은 샤프트를 들여서 이제 피팅을 해 나아갈 수 있어요.
음. 아, 네.
그래서 데니씨 같은 경우는 이제 미즈노 같은 경우는 제이피엑스 구백이 있으면 요즘은 제이피엑스 구이삼이 있습니다.
음. 음.
제이피엑스 구이삼 한 메탈이 있어서 음. 여기에 프로젝트 X보다 조금 더 강한 걸 한번 드려볼게요.
음.
제가 지금 드린 게 바로 제이피엑스 구이삼 한 메탈인데 데니씨가 지금 키가 몇이시죠?
네. 백팔십사 정도.
백팔십사.
네.
굉장히 크신 편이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영 점 오 인치를 조금 긴 거를 드렸고요.
음. 네.
풀잭 육 점 영 똑같은 샤프트인데 조금 더 강한 거, 그리고 중량도 올라가는 거 이렇게 드렸어요.
네, 육 점 영. 네, 한가한 거. 네. 오케이.
그랬을 때 어떠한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쳐볼게요.
네. 이거 잘 맞으면 그냥 공짜로 주시나요?
아, 공짜로 드리진 않고요.
아, 네.
네, 어, 돈을 더 받습니다.
아, 오케이. 아, 네네.
친구들한테는. 네.
알겠습니다. 조용히 치겠습니다, 그냥.
네. 오케이.
오.
지금도 조금 뒷땅은 있긴 있었어요.
네.
혹시 차이점이 있으신가요?
오, 많이 있어요.
어떻게 다른가요?
차이점이 굉장히 제가 딱 맞고 싶은 타이밍에 와서 맞은 느낌이에요, 지금은.
음. 맛있는 느낌.
네.
오케이. 한 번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good shot. 좋아요. 봤을 때, 자, 많이 오- 넘어가죠.
어, oh my god.
너무 많이 나왔어요.
네.
자, 이게 이거를 제가 조금 설명을 해 드릴게요. 네. 이게 보면 좋은데 데니씨의 클럽 스피드를 봤었을 때 마찬가지로 구십이 조금 안 됩니다. 자, 팔십구죠.
음.
근데 볼 스피드, 공에 전달되는 에너지의 양, 아니면 공이 출발하는 그 스피드가 훨씬 빨라졌어요.
어. 네. 네. 음.
그렇죠? 백이십삼이 나왔습니다. 아까 데니씨 걸로 쳤었을 때 볼 스피드가 최고가 백십육이었다면 아까 잘 안 맞은 게 그 전에 제일 잘 맞은 것보다 비슷하게 나오고, 잘 맞았을 때 백이십삼이 나오는 거예요.
네. 백십육. 네. 음. 음.
일 마일이 모든 수치가 똑같으면 이 야드에서 삼 야드 정도가 더 나갑니다.
어, 일 마일이.
일 마일이 볼 스피드에 있어서.
어,
그러니까 거의 지금 육 마일이니까 예, 그 정도의 carry distance가 더 많이 나간다라는 거죠.
육 야드, 칠 야드. 네. 칠 마일. 음. 음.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찾아가는 거예요.
네. 어.
그래서 근데 여기에서 제가 물론 데니씨가 사용하고 있는 제이피엑스 구백에 이 샤프트를 하프 인치 길게 하고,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지금 이 도 lie각을 업라이트 한 것을 드렸어요.
아.
그거는 또 나, 다음 영상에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조금 업라이트 해드리고 강한 거, 조금 긴 거, 그리고 lie각을 조절한 것을 했었을 때 동일한 스윙에도 더 많이 나가는 걸 알 수 있잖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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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칠 번 아이언으로 캐리로 백칠십육 치는 경우가 거의, 네, 그리고 네, 그리고 사실 필요도 없어요.
한 번도 없었습니다. 진짜 태어나 처음 쳐봅니다, 지금.
그렇게 많이 칠 필요도 뭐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겠지만, 근데 데니 씨가 그런 말을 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 어렸을 때랑 아니면 예전에 쳤을 때랑 아이언을 생각하는 조금 목적도 다르다고. 음. 어떻게 좀 다를 수 있을까요?
어, 어렸을 때는 확실히 이제 그 거리 욕심이 많이 있다 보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썬보다 멀리 쳐야 되고 캐비보다 멀리 쳐야 되니까.
네, 파쓰리에 올라갔을 때 몇 번 쳐 이거를 꼭 물어보거든요.
네, 너 몇 번 쳐? 어. <laughs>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써니 뭐 한 칠 번 잡았는데 한 육 번 잡으면 제가 키도 더 큰데 조금 창피하고, 예, 그래서 그걸 이겨내고 싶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좀 나이가 들다 보니까 뭐 오 번을 잡더라도 그린에 올라가면 그냥 thank you, 예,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렇죠.
좀.
더 정확성과 일관성이 더 중요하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핫메탈은 주조입니다.
네.
주조인데 단조 아이언이 있어요. 단조 아이언은 조금 더 어, 손맛이 좋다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제가 단조 아이언을 한번 드려볼게요.
네.
똑같은 샤프트에.
음.
그러면 느낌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제가 지금 미즈노 프로 이사삼을 드렸습니다. 네. 이 저희 채널을 잘 아시는 분들은, 잘 쭉 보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미 이 채를 어, 리뷰한 걸 알고 너무 좋다라는 것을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신데, 데니 씨는 받았을 때 어, 이게 뭐야? 라고 하셨잖아요.
네.
딱 어떤 느낌이 지금 한쪽에는 데니 씨가 쓰는 걸 가지고 있고 하나는 제가 드린 걸 보-, 드렸는데 어떻게 좀 다른가요?
네. 느낌은, 첫 느낌은 제 채보다 훨씬 더 얇아서 어, 좀 치기 어려운 채 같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고요.
음.
네.
음, 네.
그리고 뭔가 이 얇은 디자인이, 그리고 되게 클래식한 디자인이, 디자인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조금 얇은 것 때문에 살짝 어, 치기 어려운 채 아닌가?
칠 수 있을까?
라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은.
그렇죠. 물론 말씀하신 것처럼 큰 채에서 작은 채로 가면 치기는 더 어려워져요.
음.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피팅의 베네핏이 있는 거죠.
음.
나에게 잘 맞는 거를 치면 그래도 그냥 기성으로 나오는 것보다는 훨씬 더 잘 치실 수 있는 찬스를, 확률을 높여드리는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한번 미즈노 프로 이사삼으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자, 우선 지금 첫 번째 쳤을 땐 계속 좀 오른쪽으로 열리는 기분이 있어요.
네.
우선 느낌은 어떠시, 좀 다른가요?
느낌은 조금 더 가벼운 느낌. 공 맞았을 때 진짜 아무것도 안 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어, 그쵸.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손맛이 좋다라는 것의 모습이에요.
네.
정말 아무것도 안 맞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이렇게 한 번 더 쳐볼게요.
아이고, 한 번 더 쳐볼게요.
괜찮나? 오케이. 확실히 미스 샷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미스 샷도 좋아져야 돼요.
네.
미스 샷도 좋아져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샷들도 저희가 지우지 않겠습니다.
네.
Good shot. 자, 이게 이제 진짜 잘 맞은 샷인데 미즈노 프로 이사삼으로 느낌이 어떤가요?
네. 네. 어, 진짜 손감이 좋아요.
그쵸?
네, 이걸 어떻게 표현할지 잘 모르겠지만,
네, 표현을 해야 돼요. 왜냐면 유튜브이기 때문에 <laughs> 이거 하려고 모셨기 때문에.
그렇죠.
네.
똑같은 말을 또 안 하려고 지금 노력 중인데, 오, 진짜 그냥 되게 힘을 많이 안 쓰고 그냥 편안하게 지나갔는데 모든 게 잘 풀리는 듯한 느낌.
네. 잘 풀리는 느낌.
네.
자, 여기 보시면 마찬가지입니다. 클럽 스피드가 뭐 더 빨라진 게 아니에요.
음.
볼 스피드는 좀 줄었어요.
음.
왜냐면 그게 이제 잘 안 맞았다라는 게 아니고 로프트의 각이 그 전에 썼던 핫메탈보다 더 많이 이렇게 누웠기 때문에 볼 스피드가 좀 줄어드는 건데, 그렇다고 잘 안 맞은 건 아니고요.
음. 네. 아. 네. 네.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carry distance로 봤을 때 이제 백육십 야드가 나왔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 충분한 거예요.
음, 그렇죠.
그쵸? 예. 칠 번 아이언으로 쳤었을 때 물론 더 나와주면은 뭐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음.
그리고 제 생각에는 데니씨가 좀 편해지면은 더 좋아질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만약에 레트로 피팅만 했다 그러면 방금 전에 쳤던 제이피엑스 구이삼 핫메탈에서 끝나는 거고, 내가 새로운 채를 사면서 나에게 잘 맞는 걸 하겠다, 그럼 세 번째 부류의 그 피팅을 하신다면 아무래도 그래도 업그레이드 하는 게 더 좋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 미즈노 프로 이사삼이 있습니다.
음.
아니면 뭐 다른 채를 이 스펙으로 또 저희가 해드릴 수 있고, 영상에서는 딱 요 과정만 여러분들에게 좀 담아드리려고 이렇게 하게 되었지만 그러한 옵션이 있다라는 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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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제 그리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소비자로서 아, 내가 새로운 채를 사는 게 나을까?
네.
아니면 샤프트만 바꾸는 게 좋을까?
음.
라는 것을 선택하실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면은 가격적으로 만약에 비교를 조금 해준다면 베네핏은 뭐 본인, 소비자 본인이 판단할 수 있지만 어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가격이 또 있으니까 이제 그 전체를 아예 새로운 것으로 바꾸는 것과 어 이제 그 retrofit만 해서 샤프트만 교체를 하는 것을 비교했을 때 뭐 채마다 또 다르겠지만 어느 정도로 좀 계산을 해본다면.
네. 음, 네. 그쵸. 네. 음, 네. 맞아요. 그렇죠. 너무 좋은 질문인데요. 우선 데니씨가 사시면 무조건 두 배 더 받고요.
아, 두 배.
<laughs> 네.
아, 오케이.
어떤 걸 하든지 두 배 더 받고요.
네. 네, 오케이.
네. 우선은 말씀하신 것처럼 케이스마다 너무 달라요.
음.
그런데 요즘은 내가 사용하고 있는 채를 trade-in을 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그런 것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거의 대부분 generalize하게 말씀을 드리면 보통 두 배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새 채를 사면은 천 불이 든다 라고 하면 레트로 피팅만 해서 샤프트만 음. 바꾼다 그러면 한 오백 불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
아, 오케이.
그 정도로 보시면 돼요.
네네.
그런데 예를 들어서 데니 씨가 사용하고 있는 채를 내가 trade-in을 한다.
음. 네.
그러면 뭐 이삼백 불을 받을 수 있다.
네. 네.
그러면은 뭐 많이 받으면 삼백 불까지.
음.
근데 그거를 저희가 정하진 않아요.
음.
중고차의 그런 시세가 다 정해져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딱 맞는다.
그렇죠. 가격이 또 있으니까. 네.
그러면 뭐 예를 들어 삼백 불이 나온다.
음. 음.
그럼 내가 오백 불을 들여서 삼백 불짜리에 넣느냐, 아니면 trade-in을 해서 조금 돈을 더 내서 천 불짜리 새 채를 사느냐, 이러한 옵션들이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요즘은 그러한 중고차들을 trade-in 할 수 있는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 있어서 제가 봤었을 때는 레트로 피팅은 너무 좋은 옵션이에요.
음. 음.
돈을 많이 쓰지 않으려면 너무 좋은 옵션인데, 아무래도 더 좋은 것을 선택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세 번째 새로운 것들을 구입하시는 데 도와드리려고 저희는 노력을 하고 있고, 그렇지 않으면 레트로 피팅도 충분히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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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영상 우선 데니씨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어, 생각보다 너무 잘해가지고 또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랬나요? 네. 아, 그래요?
다음에 선씨 오면 한번 또 다 같이 해볼 수도 있고.
네. 아, 네. 다음에는 뭐 그래도 어, 칠 번 아이언 하나라도 받아가려고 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이번에는 두 배를, 두 배를 받겠다 그래가지고, 예, 뭐 오늘.
네. <laughs> 국물도 없고요.
네.
다음에 이제 칠 때 데니 씨가 무슨 채를 쓰고 있는지 여러분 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네. 여러분 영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이 피팅이라는 걸 너무 어렵게 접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가장 이해하기 쉬운 거는 내 채가 나랑 잘 맞는지를 전문가의 입장에서 누가 봐줄 수 있다라는 것, 그렇게만 보시더라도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그걸 좀 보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